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왈도쿤입니다. 삼십만 기념으로 공모전 엽니다. 근데 보통 이제 공모전 하면은 왈도쿤 니켓 쩔더라 뭐 여러가지 그런 걸 하잖아요. 근데 저는요, 제 사리사욕을 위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왈도쿤배 일화빌런 공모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자정까지 오로지 내가 즐기려고 만든 사리사욕대회, 총상금 이백만 원을 투자한 어마무시한 공모전. 개요! 이 화를 기대하게 만드는 일화 빌런들을 수배합니다. 장르 십구 금은 X고요. 컬러 흑백 무관, 최대 백 컷 제한. 왜냐면 이게 백 컷 이상 가면은 제가 더빙하다 뒤져요. 상금입니다. 보스상 이제 백만 원, 최고의 빌런이란 뜻이죠. 간부상은 오십만 원, 그리고 부하상은 삼십만 원, 마지막으로 치킨상, 치킨 기프티콘 열 명에게 드립니다. 그냥 입선이야. 기간 접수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예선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일 중으로 하는데, 이게 기준 미달이나 이제 어그로 그런 거 있잖아요. 대충 야한 거 그려놓고 어 갑자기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 하는 거, 그런 거는 갖다 버리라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 예선은 제가 방송으로는 안 할 거예요. 알아서 일 차 검수를 하고요. 이제 본격적인 방송에서 하는 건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오후 여덟 시 트위치 라이브에서 합니다. 자, 접수는 왈도쿤 네이버 팬카페 일화빌런 게시판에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참여 작품이 예상보다 많을 경우 일정이 조정될 수 있어요. 이틀에 나눠서 할 수 있습니다. 자, 심사 기준 그냥 간단합니다. 내가 더 보고 싶은 만화 이거 더 가져와, 그런 기준이고요. 자, 유의사항입니다. 자, 참여 작품의 저작권은 작가님 본인에게 있고요. 단 참여 작품은 왈도쿤 유튜브를 통해 노출이 될 수 있으며 참가자는 이에 동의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. 자, 온전한 상금 지급을 위해 제세공과금은 왈도쿤이 포함된 금액으로 지급해드립니다. 아, 그냥 좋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수상작이 만약 표절이나 트레이싱 등의 문제가 발생 시 수상이 취소되고 상금은 반환 조치됩니다. 아무래도 이런 쪽은 만화 잘하는 제가 좀 알아서 걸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여 작품은 심사를 위해 마감 후 한 달간 게시글 유지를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. 단편 완결작이 아닌 이 화를 궁금해지게 하는 일화 빌런을 위한 대회임을 명심해주세요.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 거예요, 일화 빌런들을.
기타 문의사항은 왈도쿤 팬카페 공지를 참조해주세요.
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사항, 이것도 내가 만듦. 잘 만들었죠? 약간 카드 뉴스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개 같은 거 나 정말 진짜 쓸데없는 재능이 많다. <laughs> 아, 뭐 이리 쓸데없는 재능이 있을까?